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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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내가 바로 당신의 데스티니. 감사합니다.
그대를 만난 건 내게 행운이야. 아직 놀라움처럼 어두워져야 빛나는 별처럼 나 밤을 기다려.
저 덕산의 구름 같도 그가 정말 내 운명이 맞다면 아무리 밀어내고 돌아선대도. 감사합니다.
한양서 서방찾기 찾기 한양서 서방찾기
찾기 찾기 한양서 김서방 찾기 한양서 김서방 찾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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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가 바로 당신의 이제 좋아요. 자, 여러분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저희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연 신나고 힘차게 할 수 있었습니다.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 관극 후기 남기면 저희들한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예매하신 예매처 SNS 인스타 다들 인스타 하고 계신다면 샵 김종욱 찾기 샵 저희 배우 이름에서 올려주신다면 저희가 좋아요와 댓글로 많은 인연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5초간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다들 핸드폰 꺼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강요는 아닙니다. 자, 강요 아니에요. 자, 강요 아니에요. 자, 그럼 좌측부터 한번 해볼까요? 자, 준비 시작. 1, 2, 4, 4, 오른쪽. 1, 2, 4, 4, 가운데서 1, 2, 3, 4, 5. 네, 감사합니다. 자, 저희 공연은 여기까지였고요. 관객 여러분들 오늘 하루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관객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정말 사랑해야
감사합니다.